2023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지점에 부산광역시 기장군 기장읍 실양리에 있는 아주 아늑한 카페 옥상에서 돌아보며 내다보는 이 시간, 돌아보니 2023년 1월 1일 날 붓대를 들고 붓글일기를 쓰기 시작해서 2023년 12월 31일 오늘 붓글일기 글감으로는 인생 행락이라, 인생 행락이라, 사람인자, 날생자, 다닐행자, 행할 행자, 낙, 즐거울 낙자, 기이자, 이렇게 해서 인생 행락이라는 글을 쓰고 마음으로 새겨보니까 2023년 1월 1일부터 지금까지 모든 일들을 순식간에 생각하면서 그걸 믹싱해보니까요, 어렵고 힘든 일, 기분 나쁜 일, 슬픈 일, 안타까운 일 등등 수많은 일들을 다 합쳐서 하나로 표현해 보니까 바로 이 말, 인생 행락이라, 인생은 즐겁게 사는 것이다, 이 말. 저 산기슭에서 내려오는 개울물이 모이고 모이고 강물이 되고 강물이 합쳐서 바다가 되었을 때 온갖 물들, 어쩌면은 구정물, 흙탕물, 도저히 상상이 안 가는 정도의 악취나는 물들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다 모였을 때는 뭡니까? 저기 보이는 저 파란 바다처럼 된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들이도 다 세월이 지나면서 이해와 사랑으로 포용하고 배려하면은 안 되는 일이 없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1월 1일부터 365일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썼던 그 붓글 일기의 글감 이상면 선생의, 즉 한 줄 고전이라는 책에서 글감을 가지고 왔었는데 마지막 딱 한 문장이 인생 행낙이라. 이처럼 돌아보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보람으로 만들어 가지면서 2024년을 내다보는 힘을 그리고 좋은 에너지로 만들어 씁시다. 1년 동안 가장 많이 제가 캐치프레이즈로 내걸었던 말이 좋은 말씀을 다발다발 엮어드리는 남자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다 하나를 더 더한다면 어떤 어려운 상황도 가능하도록 그리고 좋은 조건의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는 상황을 무르익게 만드는 상황의 마술사 coping help 여순모 이렇게 해왔습니다. 자, 오늘 엔딩으로 캐치프레이즈 두 가지를 같이 써서 좋은 말씀을 다발다발 엮어드리는 남자 파워라인 앵커, 상황의 마술사 coping help 여순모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